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트림 먼저 말씀드릴게요. 쌍용차고요. 코란도스포츠 CX7 4WD 클럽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 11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주행거리는 61,180km로 확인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경유 다크 그레이 컬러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4륜 구동 차량이고요. ECM 룸미러, 감지 센서 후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uto door lock, auto light, 전동 접이식 백미러, 카메라 후방, 트립 컴퓨터, power window, ABS 브레이크 잠김 방지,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센서까지 옵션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앞쪽에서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뭐 가죽 시트, 광폭 타이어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한번 쭉 보시면서 휠 한번 볼게요. 휠 보시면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지 않나요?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 18인치 휠이네요. 트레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100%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외관 상태 쭉 보시면서 뒤에 트렁크 한번 볼게요. 트렁크 같은 경우는 뭐 적재 공간 워낙 넓은 거 여러분들 아시죠? 안쪽에도 보시면 상태가 그래도 꽤 깨끗한 편이에요. 지금 요런 끝에만 살짝 기스가 있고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이 차량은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인 만큼 보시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문 쪽에도 보시면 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중앙에 한번 볼까요? 아, 이거 안 되나? 중앙에 한번 보시면 네, 중앙에도 이렇게 네트로 돌아다니는 물건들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는 뭐 편안하게 팔걸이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이 지금 운전석을 많이 당겨놔서 지금 굉장히 좁게 보이실 텐데 그렇게까지 좁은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우. 일단 이 차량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네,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의 주행거리 61,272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문 쪽에 보시면 그 전동 사이드 미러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핸들 한번 볼까요? 핸들 같은 경우는 커버를 이렇게 씌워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인 버튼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면은 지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아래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오른쪽 왼쪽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AUX 단자 USB 그리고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터치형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컵홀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있고 armrest 같은 경우도 보시면 상태 엄청 깨끗하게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 멀리 있네요. 네, 글러브 박스도 이렇게 열어봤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 뭐 이렇게 안경 넣는 공간이나 선 바이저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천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잔주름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요, 1,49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연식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그 주행거리가 얼마 되지 않고 사용감이 정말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믿차 어플에서 성능 점검 기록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